꽃보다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파도 소리 대신 조그만한 바가지와 샤워기 물줄기 소리.
꾸꾸야, 아로마, 아로마 오일도.
그리고 바다향 대신 아로마향.
아로마 향이 나.
우리 귀요미 똑구를 위한 스파로 만족하는 집사의 삶, 그리고 예상치 못한 빅재미까지.
어우야, 똑구야도 물 넘쳐 어떡해.
상큼한 바다향과 시원한 파도 소리 부럽지 않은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번에 저희 똑구가 사용한 제품입니다. 페스룸에서 나온 딥클린 배스밤이고요. 총 여섯 개에 이만 구백 원이었으니 약 삼천오백 원의 행복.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 퐁당 해주면 금세 녹아버리더라고요. 똑구처럼 앉아있는 걸 귀찮아하는 아이들은
앉아있는 건 정말 귀찮은데.
그냥 이렇게 눕방을 추천해드려요.
아이고 좋다. 각질도 제거되고 피부도 뽀송뽀송해지고 촉촉해지고. 아이고 우리 또꾸 그렇게 좋아.
성분이 자극 없이 순해서 그런지 온몸이 노곤노곤해져서 그러는지 마냥 행복해 보이는 우리 똑구. 이 요염한 자세들에서 한번 빵 터지고 똑구에게 미안하지만 보면 볼수록 백숙 같은 느낌에 또 한번 빵 터지고
우리 또꾸 배가 나와갖고 배에는 물이 안 잠겨. 또꾸야.
물속에 안 잠기는 배만 차가워져서 배탈이 날까봐 배를 촉촉하게 적셔주다 빵 터지고 혹시나 물이 식었을까봐 따뜻한 물 좀 더 탔더니
우리 또꾸 살 빠져라. 어우야, 또꾸야도 물 넘쳐 어떡해. 아, 우리 또꾸 돼지라서 물이 넘치나?
바로 물이 넘쳐버려서 또 빵 터졌답니다.
자꾸 돼지라고 뭐라 그러지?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 돼지. 이렇게 보들보들 가슴 만져주면요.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바로 이렇게 잠들어버려서 또 또 빵빵 터져버렸답니다. 전신 스파를 마친 반신욕 타임엔 직접 만든 바나나 맛 아이스크림과
스파인 역시 아이스크림이지.
닭가슴살 육포를 뜯어주는 행복까지.
안 그래도 출출했는데 잘 됐다.
같은 시각 우리 또 다른 사랑둥이들은요. 맛있는 간식 등장에 다들 난리가 났다지요.
나 여기 여기. 별이,
깔려 죽을 것 같다.
복돌이,
아싸, 또 나다.
호두,
내 이름 좀 자주 불러봐.
모찌.
난 왜 이렇게 늦게 불러? 오늘의 주인공인 또꾸도 다시 한 입.
아이스크림도 좀 나눠 먹지.
결국 다 같이 행복하게 아이스크림을 나눠 먹었답니다. 보기만 해도 배부르고 정말 행복해지지 않나요?
내 거 남겨뒀니?
별이도 얼른 달려와서 맛있게 한 입. 먹을 거에 저희 짱남매가 빠지면 또 섭하겠죠? 덩치랑은 달리 바나나 맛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하는 우리 짱돌이.
짱돌이는 이게 엄청 엄청 맛있더라고요.
나는 요거 요거 닭가슴살 육포가 더 맛있더라고.
좋은 아로마 향기에 순하고 부드럽고 촉촉하고 노곤노곤하게 릴렉스까지 시켜주는 사랑하는 또꾸를 위한 행복한 힐링 타임. 그리고 이로 인해 다 함께 맛본 맛있는 간식 타임까지.
다들 내 덕분인 줄 알아라.
여럿이라 오늘도 행복이 배로 느껴지는 저희 꽃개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